어쨌든 브레인롯 훔치기를 해볼게요. 아니, 아니, 하지 마.
승환이가 한 거예요.
아, 진짜 나가, 나가. 이리 가, 가.
아니, 봄바르딜로 해야지.
아, 그래.
그러니까 야, 그러면 예찬이 문 좀 열어줘.
허용할게.
어, 예찬이 집.
예찬 봄바르딜로 몇 마리 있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세 마리.
어, 세 마리 있으면 너 로스 만들래?
봄바르디니 꾸지.
어, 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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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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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수, 아니, 뭐, 뭐지? 아니, 승환아, 나 좀 도와줘.
<laughs> 뭐였지?
뭐.
내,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자, 너 우리 집 가서 가져와.
근데 형 왜 다이아 가져가?
다이아밖에 없지 않아?
아니야, 위에 있어.
어.
위에 그냥 있어.
아, 위에. 아, 그래, 나 하나 때려줘.
나 못 때려.
아, 너 말고 예찬이가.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아이고.
어, 왜 나, 날 때려?
<laughs> 알겠어, 때릴게.
때려, 빨리 때려, 예찬아.
어, 형 이거 가져가.
예찬이랑 나, 예찬이랑 나랑 이름이 똑같아.
이거 가져가?
아니, 왜 내 걸 가져가?
아니, 왜 그걸 가져가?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그거, 아니, 아니, 야, 못 때려, 아무도 그거. 잠깐만.
<laughs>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 그거 가져가면 안 돼. 그건 로스 크로코딜로고.
형, 내가 재설정할게.
오케이. 예찬이 그거 한 대 맞춰야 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 일반 트랄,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다이아몬드 말고 이 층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어, 일반, 너 거, 너 거 가져가야 된다니까?
에이.
아니, 왜 나를 때려?
아흐.
아, 미안해.
<laughs>
괜찮아, 여기 이 층 가봐, 이 층.
이 층?
이 층 가서 일반 가지고 가봐, 일, 이, 일반.
일 번? 뭐, 요거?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말고, 말고.
어.
일반 크로코딜로. 뒤에 있어, 뒤에.
어, 여기 있네.
옆에, 옆에, 옆에 있어. 옆, 아, 그거.
내가 기다려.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다 어떻게 하는지 알지?
어, 일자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어?
출구로 가자, 출구.
나 이거 왜 했냐?
아,
그거 왜 훔쳐?
<laughs> 왜 훔쳤냐?
뭐해?
괜찮아?
아, 그,
잠깐만, 내가 왜 훔쳤지?
진짜 나 한 대 때려봐.
응? 응.
나 여기 있는데?
<laughs>
여기 자동으로 앞으로 가지나, 이거?
어, 맞아. 나 어제 했어.
어, 봄바르딜로.
괜찮아, 나 때리지 마. 이걸 다시 내 집에 가져가서 문 열어줘야 돼.
나는 황금색 옷이니까 황금색 들게, 그냥.
괜찮아, 우리 집 가서 이 층 가봐, 이 층.
이 층.
일반 똑같이 가져가면 돼. 이거만 몇 번째 한 거지?
<laughs>
이거 예찬이 거니까 예찬이한테 주는 거다, 다.
일로 와.
오케이.
어, 다 들었구만. 내가 맨, 아니, 예찬이가 맨 앞에.
하!
내가 두 번째 할게. 승아, 뒤로 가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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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가야 돼요. 예찬, 아니, 예찬 가만히 있어. 가, 일자로 서, 일자로.
Shift lock, shift lock.
시프트라?
오케이, 됐다. 보여?
어, 된다, 된다, 된다.
어, 뭐야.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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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야? 뭐야, 우리 들어가는 거야?
아니, 아니. 얘들 날아가, 갑자기.
오!
오!
우리 왜 맞냐?
됐습니다.
자, 이제 나올 거야. 나오면 이거, 예찬 돈, 야, 이거.
오!
형, 내가 사도 돼?
얘, 너가 사가지고 예찬이 선물로 줘.
그래.
예찬 나 또, 이거, 이거, 저 어차피 내 돈이라 가지고.
우와.
아, 형, 나도 이거 갖고 싶은데.
뭐, 오십오 케이나?
그거 어차피 내 계정이잖아.
아, 그러네. 형, 나한테 주면 안 돼.
뭘?
예찬이 어차피 줄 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어차피 예찬이 건데?
그런가?
예찬이 재료 만든 거야.
뭐, 스본이나 봄바르디나를 떨어뜨리는데?
봄바르디나가 뭔 소리야?
스본이나 봄바르디나.
아, 아.
그 돼지 폭탄.
맞아, 맞아. 얘들아, 이거, 이거 가져가면서 맞춰야 돼, 이거.
우와. 에,
자, 놔둬, 놔둬, 놔둬.
로스코롤리토스.
우와, 지라파다. 훔쳐, 알.
성아, 내가 가져가. 지금, 지금 가져가, 성아나.
뭘?
이거, 이거 눌러, 이거 눌러. 어, 그렇게 하면서 이거 인챈트 맞춰야 돼.
그럴까?
인챈트 맞추면 예찬이 이거.
근데 나도 돈 있는데.
아, 우리가 사주고 싶어서 산 거야.
오, 나이스, 고마워. 근데 이거 안 떨어지는데?
원래 여기 있으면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좀 맞아라. 운석 좀 맞아. 나도 어제 안 맞았어, 그래서. 오케이, 잘. 어! 내가 맞았는데?
예?
아.
어, 형 왜 맞았어? 어, 살려줘, 잠깐만.
형, 형 자리에 있었으면은.
어, 지라파 하나 가져갈게요. 알, 뻥입니다.
그게 내 거야. 안 돼.
<laughs>
가져가, 승관아. 야, 이거 일 분 동안 해야 돼, 그래도.
어, 맞네. <laughs> 알, 뻥입니다.
나 저 친구들이랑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얻기 쉽네, 이거.
어제 예찬이가 나한테 하나 빌려줬었거든.
아, 맞아. 내가 어제 봄바르델로.
가져가, 승관아, 가져가. 야, 돈이 없었는데, 근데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안 붙는 거 아니야, 이거?
나 십칠, 사 점, 십칠 점 사십육
형, 잠깐.
예찬이, 그럼 너도 이제, 하면, 너 하면 안 돼, 너 하면 안 돼.
있어. 나 하면 안 돼?
어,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하면 너, 너 걸로 바로 들어가줘서.
돈 좀.
맞아라, 좀. 맞아. 괜찮아, 너가 해봐, 이번에. 자, 이거 가져가, 가져가.
요이.
작은 공간에서 하자, 이제.
근데 나,
이제, 나랑,
아, 예찬이가 돈이 많아서 예찬이가 나랑 먼저 해볼게. 여기 오면 바로 가져가야 돼.
난 또 돈 좀 먹고 올게.
이십 초, 이십 초 동안 해야 돼. 그래도. 오, 아쉽다.
그, 인챈트, 그 라바 인챈트가 있는데 그 붙여야 돼요.
이거, 예찬이한테 좋은 거 주는 거야. <laughs>
근데 돈이 점점 녹아내리고 있는데?
너가 내가, 나, 나 지금 팔백억 있어, 괜찮아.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이벤트 끝났다.
아, 끝났, 끝났어. 자, 이제 예찬이 가져가면 돼.
그래.
띠용.
와, 근데 어디 갔냐? 오, 여기 있다.
형, 나도 하고 줘.
벌써 일백만?
어차피 그거 내 계정이라니까?
와, 나이스.